그리고 운필을 할 때는 짚을 붓을 반듯하게 세우기보다는 대나무는 좀 입체감이 있고 두꺼운 굵기가 좀 효과적으로 드러나야 하기 때문에 측필 붓을 측필 굽혀서 그리는 것이 적절합니다. 자, 그리고 마디가 형성되어 있는데, 대나무는 마디가 형성되어 있는데 아래쪽 마디들은 짧고 위로 올라가면서 마디의 간격이 길어집니다. 그 점을 어, 염두에 둬야 돼요. 이렇게 아래쪽 마디들은 짧아요. 올라가면서 점점 길어지죠. 또 한번 해볼까요? 아래쪽 마디들은 짧고 올라가면서 길어진다. 이렇게. 또 아, 마디를 표현하는데 이 자체로서도 어, 대나무 마디 같네, 대나무 마디 같다 하는 느낌을 뭐, 어, 너무 충분히 주고 있습니다만, 어, 좀 더 사실적으로 느껴 생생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마디를 따로 농무로 다 표현해 주죠. 그런데 에, 마디를 그릴 때 이래 더러는 만 띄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간격을 마디와 마디, 줄기와 줄기 사이를 이렇게 띄워놓는 사람, 띄워놓는 경우, 이런 경우는 대나무가 좀 견고하게 느껴지지 않고 조금 허한 느낌, 산만한 느낌을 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띄기보다는 이렇게 붙여서 그리는 것이 더 적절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그림 그리는 사람에 따라서는 덜어 띄우는 경우도 제가 더러더러 많이 봤어요. 그래서 하는 얘기예요. 근데 띄우기보다는 붙이는 것이 더 대나무가 실하게 느껴진다 하는 그런 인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마디를 그려 넣어줘야 되죠. 그것은 농무다. 농무를 찍어서, 아주 까만 농무, 농무를 찍어서 붓은 뾰족하게 만든 다음에, 뾰족하게 만든 다음에 마디를 보면, 아, 일단 기본적으로 한일자, 이렇게 한일자 쓰듯이 마디를 표현해 주죠. 이게, 이게 대나무 마디 표현하는 데 있어서 기본이에요. 또는 높고 낮고에 따라서 시선의 각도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는데, 자, 한일자로다가 마디가 표현되는 경우는 눈의 높이하고 마디의 높이가 같을 때, 같을 때 이렇게 한일자로 보이게 되죠.
그 다음에 어, 눈높이보다 좀 낮은 곳에 있는 에, 마디들, 마디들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둥그레 보여야 되는데, 음. 세 글자죠, 세 글자. 예. 이런 식의 마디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또 시선 눈높이보다 좀 위에 올라가 있는 마디들은 여덟 팔자, 여덟 팔자식으로 이렇게 표현해 주죠. 아래로 보이는 경우, 눈높이와 같은 경우, 위로 올려다 보이는 경우 이렇게 표현해 줘야지 자연스럽게 둥그렇게 느껴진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표현 방법을 여기 그대로 적용해 보죠. 대나무 마디 농구를 찍어서 이런 식으로 또 대나무 마디의 높이에 따라서 어, 마디 그림 요령도 달라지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좀, 이런 경우에다 마디를 표현하는다? 좀 뭔가 좀 산만하게 느껴져요. 그런 점이 있다고 하는 것을 참고로 알아두시고 대나무 줄기 그리는 요령을 좀 되풀이해서 강직하고 강직하고 뭔가 단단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대나무가 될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어요. 한, 한 번 더 해보죠. 예, 한 번 더 그려보도록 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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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 마디를 그려놓는 거예요.
네, 뭐 보통 대나무 마디를 그릴 때 눈의 높이에 따라서 한일자, 세을자, 여덟 팔자 이런 식으로 그리는 요령이 좀 달라진다고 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대나무를 부지런히 그리다 보면은 그런 점을 거의 무시하고서 거의 무시하고 한일자로 다 그리는 그 습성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일자로 거의 처리해도 어, 뭐 무방하겠습니다. 예. 원칙적으로는 어, 시선의 각도에 따라서 마디 그리는 요령도 달라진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만, 보통 작업을, 작업을 하다 보면은 대나무를 많이 그리다 보면 한일자로 다 통일시켜서 마디를 표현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어, 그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 너무 대나무 줄기에서 밖으로 동떨어지지 않게, 가리를 위해서 너무 동떨어지지 않게 그려야 되겠어요. 단정하게 탁 붙여서 그리는 것이 원칙이에요. 단정하게 붙여서 표현해야죠. 이런 식으로 해서 대나무 줄기, 기본 줄기 그리는 요령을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잔가지 그리는 요령을 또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죠.